오늘은 짱구 정글짐 피규어 랜덤 깡 해보겠습니다. 아홉 종의 피규어가 들어있는데요. 짱구, 철수, 유리, 흰둥이, 맹구, 수지, 흑곰, 훈이, 그리고 히든 피규어가 들어있네요. 저는 짱구를 뽑고 싶어요. 첫 번째는 유리. 피규어 하나와 정글짐 한 칸이 들어있어요. 여러 개를 사면 높이 높이 쌓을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어, 초롱이? 히든 피규어 초롱이가 나왔네요. 세 번째 까볼게요. 뭐가 나올지. 어? 짱구 나왔네요. 짱구. 와. 네 번째는 과연 제발 중복은 아니길. 어? 유리? 중복. 마지막 다섯 번째 까볼게요. 제발. 또 중복. 너무해. 자, 조립해 보겠습니다. 정글짐을 조립을 하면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짱구 너무 귀엽죠?